얼마 전 영국 역사에 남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영국 식민지였던 인도 출신의 젊은 힌두교도가 영국 총리가 된 것이죠. 최근 10여 년간 영국은 브렉시트, 코로나 등을 겪으며 위기를 맞았는데요. 영국 국민들이 이 난국을 타개할 리더로 이민자의 자식을 선택한 것입니다. 역사에 남을 이 신임 총리에게는 우리나라 사람들도 놀랄만한 배경이 있는데요. 사상 최초로 영국 국왕보다 돈 많은 재벌가 사위가 수상이 된 것입니다. 이 놀라운 남자는 금수저 출신에서 비브라늄 수저로 올라선 인물인데요. 오늘은 이 영국 총리가 어떻게 그 자리에 올라서게 되었고 1조 원이 넘는 엄청난 재산을 어떻게 보유하게 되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이야 비브라늄 수저지만 수낙이 태어났을 때는 소박하게 금수저였습니다. 그의 부모님들은 이민자로 인도 카스트 최상류층인 브라만 집안 출신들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병원 의사였고 어머니는 약국 약사로 근무한 사람들인데 수낙은 이런 배경 덕분에 영국 명문학교인 윈체스터 칼리지를 졸업합니다. 그리고 대학은 옥스퍼드, MBA는 스탠포드에서 밟은 초엘리트 중 하나였죠. 수낵이 사립학교와 대학에서 맺은 인맥도 남부럽지 않을 정도였지만 대학원에서 만난 한 여인 덕분에 수낵은 엄청난 배경을 얻게 됩니다. 바로 현재 그의 아내인 악샤타 무르티를 만나 결혼한 것인데요. 악샤타의 아버지는 인도판 빌 게이츠인 나라야나 무르티라는 인물로 국내에도 꽤 알려진 인포시스의 창업주이자 자산 6조 원이 넘는 조만장자죠. 수낵은 옥스포드대를 졸업하고 한동안 골드만삭스의 애널리스트로 일했는데 이후 그는 TCI와 텔레메 파트너스라는 헤지펀드 회사들에서 일하게 됩니다. 이곳에서 그는 전공을 살려 다양한 글로벌 투자를 경험하게 되었고 이러한 경력은 그가 훗날 영국 재무장관직을 수행하는 밑바탕이 됩니다. 수낵은 2013년부터 장인인 나라야나 무르티가 운영하는 패밀리 오피스 카타마란 벤처스의 이사로 재직하며 장인의 사업을 돕기도 했는데 2014년 이를 그만두고 영국 정치에 뛰어들어 2015년 국회의원에 당선됩니다. 그리고 10년도 되지 않아 권력의 정점인 영국 수상의 자리에 오르게 된 것이죠. 비브라늄 수저라는 개인적인 배경에도 불구하고 영국 내 비주류인 인도계라는 점과 의원 재직 시 탁월한 일처리로 동료 의원들에게 신망을 얻었다는 점 때문에 수낵은 타 후보 대비 압도적인 인기로 정가의 돌풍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를 재무장관에 앉힌 보리스 존슨 전 총리는 수낵을 자신의 영향 아래에 두려 했죠. 그러나 수낵은 존슨의 의도와 달리 보수당 최고 스타로 떠오르게 됩니다. 2022년 7월 존슨의 참모 중 하나인 크리스 핀처 의원이 성추행 혐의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존슨은 핀처 의원을 원내 부총무로 임명하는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죠. 혐의 자체가 유죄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로 인해 존슨의 인기는 폭락합니다. 그리고 이때 수낵은 자신의 정치적 후견인이었던 존슨과의 결별을 선언합니다. 진심으로 성추행 혐의에 분노해서인지 아니면 정치적 승부수를 던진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이로 인해 당내 기반을 잃은 보리스 존슨은 총리직에서 사임을 하게 되죠. 이후 리즈 트러스 총리가 사상 세 번째 여성 총리의 자리에 오르지만 정치적 실언으로 인해 44일 만에 사퇴하면서 수낵에게 기회가 왔고 2022년 10월 24일 영국 최초의 인도계 수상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사실 얼핏 평탄해 보이는 수낵의 정치 인생에도 자충수로 인한 사고들은 있었습니다. 코로나 초기 때만 해도 수낵은 영국에서 가장 인기 좋은 정치인 중 하나였지만 팬데믹 당시 방역 수칙을 어겨가며 정치인들과 모임을 가져 논란이 되었고 홍보 영상 촬영 중 자신이 타는 차도 아닌 기아 리오에 주유하는 장면이 방송되는데 비브라늄 수저가 서민 코스프레 한다며 온갖 욕들을 바가지로 먹었죠. 그 모든 서민 코스프레 중에서도 대미를 장식한 것은 맥도날드 사건인데요. 친서민 이미지 강조를 위해 맥도날드를 좋아한다는 홍보 방송을 촬영했는데 그가 아침 방송에서 소개한 이 메뉴는 2년 전에 단종한 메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보수당도 이 일에는 입 꾹 닫고 아무 대응을 못했다고 하죠. 와이프 잘 만난 덕에 금수저에서 비브라늄 수저로 퀀텀 점프한 수낵 집안의 재산은 무려 7억 3천만 파운드로 한화 1조 2천억 원에 달하는 막대한 규모입니다. 재산의 대부분은 사실 아내인 악샤타가 아버지 나라야나에게 물려받은 것인데 이 중 일부는 수낵이 결혼 지참금으로 장인에게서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영국에만 세 채의 집을 보유하고 있고 바다를 건너 미국 산타모니카의 펜트하우스 또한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물려받은 재산이니 그렇다 치고 넘어가는 지지자들도 많지만 수낵을 검증하는 과정에서 재산 관련 의혹도 많이 불거졌습니다. 일단 수낵의 아내인 악타샤는 영국 국적이 아닌 인도 국적자인데요. 우리로 치면 대통령의 아내가 미국이나 중국 국적자 신분을 유지하는 것과 같죠. 이후 악타샤가 세금 회피를 위해 영국 국적을 취득하지 않았다는 의혹이 불거졌는데 이 사실이 보도되자 악타샤는 세금을 다 내겠다는 의사를 밝혔고 수낵은 이와 별개로 21년도까지 미국 영주권을 보유한 사실이 밝혀져 더 논란이 되었죠. 의회 조사 결과 수낵이 규정을 어긴 것까지는 아니라는 결론이 내려졌지만 이후로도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영국 정부에서는 누가 총리 아내인 악타샤의 인도 국적을 폭로했는지 조사하고 있는데 앞에선 좋은 말 뒤로는 조사. 수낵이 시킨 건지는 모르겠지만 정치인들은 왜 이럴까요? 일반적인 기업가도 아니고 핫머니를 움직이는 헤지펀드 출신 금융인이 권력의 정점인 수상에 올랐다는 것은 우리 정서에서 이해하기는 쉽지 않은데요. 원래 영국이 전세계 조세 피난처와 핫머니의 움직임을 만든 나라인 것을 보면 금융을 잘 아는 수낵이 앞으로 어떻게 정치를 할지도 궁금해집니다.
영국 총리의 장인이 인도인이라는 것 또한 논란거리이고 심지어 수낵은 장인의 재산을 운용해본 경험이 있다는 것을 보면 영국 내 반대파 입장에서 수낵의 정치적 행보에 대한 의혹을 지우기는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조세 피난처를 활용해본 경험으로 영국 내 자금의 해외 이탈을 잘 막을지 아니면 지금 이상으로 헤지펀드가 더 강력히 활약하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왕보다 돈 많은 재벌 총리 리시 수낵 이야기였습니다.